신화. 자 이번 게임은 고전 게임의 전설 천년의 신화입니다. 자 그럼 가보도록 합시다. 렛츠고 1부 백제 깨어나는 호랭이. 세기초 한강 유역에는 백제가 강력한 국가로 성장하고 있 그리고 아... 지금 백제 영웅과 와 거의 다큐멘터리다이 <laughs> 자식이 반말을. 그런 식으로 갈래? 나 사령관이야. 2번 부대. 아, 설마! 아, 이거 설마! 아, 설마! 아, 이거 설마! 아, 번 부대. 설마! 아, 설마! 아, 설마! 아, 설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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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 아, 설마! 아, 설마! 이 아, 제법 나름대로 충실하게 만들어진 2번 게임입니다. 2번 아예 2번 모든 게 없는 건 아니야. 이 시끄러운 4번 1번 4번 부대, 2번 부대, 3번 부대, 4번, 4번, 4번 부대만 4번 없으면은 직결, 직결. 완벽한 직결. 게임이고요. <laughs> 밀어버리러 가자. 랠리 포인트를 이쪽에다 찍어놔. 어때? 대박! 자 병력 생산을 계속해주면서 병력을 모아다가한 번에 찔러보도록 하죠. 이 태자랑 목마른 자를 좀잘 지켜 주도록 합시다. 5번, 1번, 4, 부대 4, 1번, 사, 부대 4, 1번 부대, 2번 부대, 4, 1번 부대, 2번 부대, 1번 부대, 3번 부대, 4번 부대, 5번 부대, 1번 부대, 3번 부대, 2번 부대, 4번 부대, 2번 부대, 1번 부대, 3번 부대, 2번 부대, 4번 부대, 1번 부대. 충분히 뽑은 것 같거든요. 공격 한번 가 볼까요? 가자. 태자, 목마른 자의 힘을 보여주자. 싸워! 제거해! 다 제거해들아! 핫! 첫, 첫, 첫 건검 t 되나 t 좋아! 다 죽여버려! 마지막 아이고, 공격이야! 건 t a 좋았어 <생산이 웃음> 승리 우리가 이겼어 <laughs> 야 이때 더빙은 진짜 너무 <laughs> 현실적이고 사극적이다 <laughs> 너무 잘하는데. 이때 더빙은 너무 고퀄리티여가지고 졸리네요. 게임 같지가 않아. <laughs> 게임 같지 않고 교육용 게임 같은. 이제야 운영을 할수 있게 됐군요. 운영 가능합니다. 이제부터 기병들이 상당히 쓸만할 거라고 봅니다. 기병들을 좀 뽑아보도록 하죠. 안 돼. 어 그래 열심히. 해 임진록이랑 너무 똑같은데 근데? 임진록 만든 데서 만든 게 맞나 봐요? 그지! 이게 2번 부대, 3번 부대 하는 거 보니까 임진록 만든 데서 만든 게 맞네 그런 줄 알았어 어 근초고왕도 있네? 깨우친 인금 가자! 히라 히라! 하! 하! 다 죽여버려! 근초고왕의 위엄! 위쪽으로 간다! 어 근초고왕 컨트롤! 안 돼, 두 걸렸다. Oh n no. 야, 안 돼. 그 초고압 죽지 마. 아니 돼, 옵니다. 배하. 좋아, 멈췄어. 집에서 쉬고 계십시오. 아니, 태양 색의 대기. 나 목나 근자유 어, 안 돼. 제발 끄. 아, 참네. 아니, 왜 이렇게 세 야, 안 되겠다. 도망가자. 어 원통하다. <laughs> 원통하십니까? 복수해 줄게. 기다려. 기마병 부대를 한번 만들어보게 5번. 목장을 많이 만드자 목장에서 기마병을 뽑는다고. 유연히 생산이 완료된 생산이 완료 게임 속도를 올리자고요. 잠깐만. 아 게임 속도가 있네. 오케이 게임 속도 상승. 야 이렇게 게임 속도가 빨라졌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뭐가 치트키 친 기분이군요. 아주 좋았어. 생산이 빨라졌어. 되게 좋아. 아 근데 물량 진짜 빨리 쌓인다. 야와 물량 쌓인 거 봐. 개쩔어. 나와라 목나근자! 양이 엄청 많아졌습니다. 자 한번 다시 가볼까요? 어 아, 목나근자가 여기 있다. 다들 이쪽으로 모이시오. 자 단체 공격이다. 가자. 폐양세계폐기 발동. 핫핫칙칙칙칙 칙. 미라바리야. 어 강하다 우리 팀. 계속 앞으로 나아가자. 안돼 목나근자. 와! 레벨 올랐어 체력 풀피. 나이스. 번들지마라 핫핫핫. 건군대다. 나이스 공격. 너희들은 끝이야. 포기해. 난 미래에서 온 게이머다. 좋아. 다털어 버렸어. <laughs> 드디어 가야국을 정복해. 말로 시작할 때가 왔어. 왔던... <laughs> 그 나라들을 정벌해야 할 것이다. 어 뭐야? 막고군은 지금 다 아빠 안다아끝 <laughs> 아, 끝났어. 오케이 가자. 네? 네. 와, 막고해. 막판이는 뜻인가? 오케이, 좋았어. 너의 이름을 보니 딱 막판하고 싶구나. 가자. 빨리 가지요. 알았어. 빨리 가지요. 칭칭칭칭칭 아, 어 뭐야? 어, 막고해. 다 너무 빨리 다는거 아니야야 미련없는 야, 미... 야 미련 없는 인생 와 이렇게 미련이 없을수가 있나 미련없는 인생 쩐다 가자 그냥 무빙 찍어 막고해야 그냥 무빙 찍어 다 무시하고 뛰어와 와 막고해 빡통인거 봐 괜찮아 무시하고 뛰어와 그냥 괜찮아 그게 그거야, 내가 보니까. 이거나, 그거나. <웃음> <웃음> 이거, 이거나, 그거나, 똑같아. 병력들을 좀 뽑아 봅시다. 어, 뭐야? 어, 김유신! 아니, 이럴수가! 유신 대장! 봐주시오, 유신 대장! 안 돼, 너무 쎄! 김유신, 제가 완료! 뭐 이렇게 김유신이 쉽게 당해? 와, 김유신 왜 자꾸 게임. 아, 관창 이번엔, 관창도 오고. 와. <laughs> 5번 산 김유신 반찬! 다할루시네이션이야뭐 이렇게 간단이어서 간단히 줍냐? 순수하걸 5번 산이완료됐 1번 부대, 2번 부대, 3번 부대, 4번 부대, 5번 부대, 6번 부대, 7번 부대, 8번 부대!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말이 너무 거슬린다. 말좀 가만히 있어! 야 가만히 있어 말! 산이완료됐말좀 가만히 있어 임마! 산이완료됐 뭔 화살이 부족해. 화살이 부족할 수가 있어? 그런 게 어딨어. 여기요. 화살을 사야 된다고요? 상점. 화살을 구매했어. 진출 타이밍이다, 얘들아. 모여라. 가자. 3번 2번, 3번 오케이, 또 왔다. 와, 계속 나타나, 김유신. 김유신, 지옥행. 이놈들, 까불지 말라. 나의 병력은 강하다고. 아, 왜 이렇게 빡세? 도망가자. 와, 왜 이렇게 빡세냐 이 게임? 전멸했는데 이번에 한 방으로 밀어버리겠어. 어, 너만 집결하면 돼. 나 생산 쭉 해가지고 밀어버립시다. 싸움이다. 전이돼 전이네. 야안돼 꼬라박 안돼 맞고 꼬라박지마 이야 어, 게임 오버 아니네 와 타워 데미지 봐어 개극혐이야 아니, 어떻게 이렇게 되지 진짜 원통하다 다시 해. 일단 힐부터 연구를 해주고 부대 지정 해주고 랠리 포인트 찍어줍니다 와 뭐야 얘네 야 너네 뭔데 벌써 이렇게 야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이거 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니오? 아니. 어이구네. 왜 이번에 더 많이 오냐? 더 겹인데. 왓군 제거해 주마. 다구리 공격. 그렇지. 막았어. 오 예. 병력들을 최대한 많이 찍을 수 있을 때까지 존버하겠습니다. 존버. 자이 정도면 이제 공격할만하지 않니 얘들아? 자 이제 보내버리자. 간다. 물량이 최고. <듬호세> 괜찮아, 다 죽어도 돼. 아, 막고의 사망. 차라리 죽는 게 낫겠다. 괜찮소. 우리가 이길 것이오. 밀어붙이시오. 오케이, 다 밀었다. 이제 김유신이 3, 3, 3, 2, <crawl prejudice> 등장 안 하는 건가? 김유신이 놈 밀어버리시오. 아니, 막고의 등장. 막고 어디 있어? 막고하자 우리. 집에파괴하시오 집을 파괴하시오. 안 되겠는데요. 막어요말좀 들어주시오. 이 녀석들 오래 버텼다. 그만 지옥으로 가라. 생산이 좋았어 이겼습니다. <laughs> 선생님 술 언제 끝나요? 수영이 화장실로 갔다 올게요. 자, 천년의 신화. 정말 졸렸지만 그래도 재밌었고요. 여러분들도 기회가 된다면 역사소 반반 받아보시길 권장합니다. 그럼, 아바입니다. 아,